Yes, sir.
안녕하세요. 자풍댁입니다. 짜잔. 볼케이노 대형 토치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와, 장난 아닌데? 음, 빵! 돌려서 하는 것 같고, 얘가 빠져야지 얘 끼울 텐데. 아, 얘 이거 나오는 것 같은데. 아하. 여기 요거를 풀면 이게 가스 꼽을 수 있게 나옵니다. 최대 여기까지 이렇게 나오네요. 여기 보시면 여기 홈, 홈 부분 여기 맞게 해서 돌리면 돼요. 똑같아요. 삼십오 도 정도? 어. 돌려주고, 오! 지금 낮이라서 불꽃이 잘 안 보여가지고 아까 낮에 영상 찍다가 불이 잘 안 보여가지고 다시 찍으려고 지금 나왔습니다. 여기는 제가 아궁이 그런 것처럼 만들었는데 너무 즉흥적으로 해가지고 영상을 안 찍었네요. 저거 돌 옮기는 게 너무 힘들었거든요. 너무 무거워가지고. 그리고 이 장작은 뒷산에서 해온 겁니다. 지금 엄청 혹시 가다가 산삼이 나오면 신봤다 이렇게 해야 돼.
어.
알겠지? 산삼 어떻게 생긴지 알지?
뭐라고? 어. 뭐라고?
산삼.
그럼. 아, 그 풀에 있는 거.
어, 그러지.
그 꽃에 산봤다?
그래, 그래.
산봤다?
신봤다.
신봤다? 어, 신봤다! 어, 거짓말이야.
어.
이렇게?
그걸 먹으면 코로나도 나을 수 있어.
어. 만병이 난대. 헐. 하나 빨리 다 하나 그 암도 나을 수 있겠네?
뭐 그럴 수도 있지.
오. 아주 좋은 이상이고.
이게 무슨 나무인 줄 알아?
뭐?
탱자. 조심하도록.
네!
대원들 정신을 차리고 해가 지기 전에 우리는 산을 내려가야 된다.
여기 떨어지면 진짜 큰일 나!
알겠나?
네! 임무! 나 여기 비밀.
이거는 공룡 시대부터 살았던 그, 그, 그 식물?
이, 이거 나도. 우와, 이거. 이거 수집해야 돼, 수집해야 돼!
자, 여기는 가파르니까 정신 똑대기 차리고 와라.
공룡시대. 네! 엄마 야생인이야?
여기 이런데, 이 넘어진, 이거 조심하고.
엄마 저기 뒤에! 나무!
어. 자, 조심하세요. 여기서 미끄러져 굴러 떨어지면 밤송이 찔려가지고 고슴도치 될 수도 있습니다.
우리는 우가우가 시대에서 살던 우가치키다. 우가, 우가.
우리 저희 꼭대기까지 올라간다, 오늘.
아, 이때까지요?
어, 힘들어도 당연하지. 빨리 와.
엄마 곰이어 있으면 어떡해?
꼭대기까지 갖고 와.
아니, 이거 얼마 안 남았잖아. 그냥 여기서 포기하면 안 돼?
그런, 어, 잡아, 잡아. 포기가 웬 말인가. 우리 사전에 포기란 없다. 빨리 와.
아니, 포기해도 되지.
안 돼. 얼마 남지 않았어.
엄마, 구미호 나오면 어떡해?
여기까지 와서 포기하지 마. 어?
구미호 나오면.
구미호 나오면 엄마가 꼬리를 다 뜯어서 하나만 남겨놓을게. <laughs> 아, 여덟 개는 뜯어가지고 목도리 하자. 알겠지?
응.
맛있슈?
맛있죠? 아, 홍시가 이렇게 맛있을 줄 몰라.
이거 죽은 나무 발견. 죽은 나무예요. 그래서 톱으로 썰려고 합니다.
한 요 정도? 요 정도만 한번 태워볼게요. 한 요 정도? 장작 한번 태워보겠습니다. 일단 켤 때는 좀 하늘을 향해서. 아, 살벌하네. 오늘은 제가 어, 뉴 볼케이노 가스토치 리뷰를 해봤습니다. 어, 안전한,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여기 앞에 부분 뜨거우니까 사용 후에 바로 만지지 않게 조심하시고, 가스 설치할 때 이렇게 하늘 보게 세워서 하고, 켤 때도 마찬가지로 아래를 향해 가지고 켜는 게 아니라 위를 향하게 켠 다음 쏘시는 걸 하시면 될 것 같고, 뭐 나머지는 그냥 토치랑 똑같아요. 근데 이제 클 뿐, 크고 좀 세게 나가고 엄청 그 약간 비행기 이륙하는 소리가 납니다. <laughs> 비행기 이륙하는 소리가 나니까 놀라지 마시고, 하지만 엄청 시원해요. 그냥 한 방에 그냥 확.
완전 내 스타일이야. 요새 캠핑 많이 다니시잖아요. 그래서 가스토치 좀 화끈한 거 쓰시고 싶으신 분들 위해서 제가 어, 내돈내산인데 한번 공유해보려고 리뷰를 해봤습니다. 뭐 전문 리뷰어가 아니어가지고 부족한 게 많지만 참고하시고, 어, 가격은 치매 얼마였더라? 칠만 얼마였나? 제가 영상 속에다가 담아드릴게요. 가격. 음, 저는 이만 들어가 볼게요. 요새 날씨가 막 오락가락하고 좀 춥고 그런데 감기 조심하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안녕! 너무 노잼이었나? 뭐라도 하나 해야 될 것 같은데. 뭐하지? 앞구르기나 할까?
바보 같은 놈.
아, 좀 창피하다. 여러분, 진짜로 안녕.
All I need, all I need is your call, baby, darling, on my needs. When you want, when you want my love, you have to know you need.